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어도 괴롭지 않은 자, 그대의 마음이 이미 부처의 마음에 닿았다. 사람은 태어날 때 혼자 오고 죽을 때에도 혼자 떠납니다. 그러나 그 사이의 삶은 누군가와 함께하려 애쓰며 흘러갑니다. 부모와 함께하고 형제와 더불어 살고 사랑하는 누군가와 인연이 닿아 가정을 이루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보면 사람들은 외로움을 가장 두려워합니다. 혼자 밥 먹는 걸 두려워하고 혼자 길을 걷는 걸 불안해하고 혼자 사는 일을 어딘가 부족한 삶이라 여깁니다. 하지만 불교는 그런 사람들에게 조용히 질문을 던집니다. 그대가 혼자라는 사실은 정말 불행이기만 한가? 부처님은 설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업으로 오고 업으로 간다. 혼자라는 사실 또한 업이 만든 인연이다. 누구는 사람들 속에서 살고 누구는 혼자 삽니다. 누군가는 가족에게 둘러싸여 있지만 또 누군가는 단 한 사람도 곁에 없이 조용히 생을 이어갑니다. 세상은 그를 안쓰럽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불교에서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대가 혼자라면 그대에게는 혼자 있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대는 지금 이 순간 혼자입니까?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있습니까? 혼자라면 그 고독을 느껴보세요. 함께 있다면 언젠가 혼자가 될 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금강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모든 지어진 법은 꿈과 환상과 물거품과 그림자 같으니 우리가 함께라고 믿는 순간도 결국은 잠시 스쳐가는 인연일 뿐입니다. 전생의 인연을 정리하고 전생의 집착을 녹이며 다음 생에 더 큰 인연을 준비하기 위해 이번 생에 혼자여야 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혼자 있는 삶. 그 길은 외롭고 때로는 눈물로 가득하지만 바로 그 길이 해탈을 향해 가장 빠르게 나아가는 수행입니다. 혼자 사는 이를 향해 세상 사람들은 말합니다. 가족이 없다니, 기댈 곳이 없다니, 어떻게 혼자 살아갈까?
그러나 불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기에 그대 마음은 더 단단해집니다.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기에 그대의 영혼은 더 자유로워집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대가 누군가에게 기댔던 순간, 그 사람이 떠났을 때 느꼈던 허무함, 그 경험이 그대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습니까? 법화경에서 부처님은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중생의 근기에 따라 법을 설한다. 어떤 이에게는 함께 사는 법을 가르치고 어떤 이에게는 혼자 사는 법을 가르칩니다. 혼자 사는 법을 배워야 하는 영혼에게 고독은 가장 위대한 스승입니다. 전생에 누군가를 향한 집착이 지나쳤던 이들은 이번 생에 그 집착을 끊어내기 위해 혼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고독 속에서 사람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를 지탱하는 힘을 배웁니다. 세상은 혼자의 삶을 외로운 그림자로 바라보지만 불교는 혼자의 삶을 빛 속에서 자라는 수행이라고 말합니다. 혼자 있을 때 자신의 진짜 모습을 보고 자신의 그림자를 마주하고 자신의 상처를 어루만지며 마음속 어둠을 정화하는 시간이 시작됩니다. 누군가가 곁에 있으면 우리는 스스로를 보지 못합니다. 상대에게 기대며 자신의 진실을 놓쳐버립니다. 그러나 혼자가 되는 순간 그동안 외면해왔던 마음의 목소리를 정면으로 듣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다. 그 숨을 느끼는 것은 오직 그대뿐입니다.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어도 그대의 호흡은 그대만의 것입니다. 부처님은 또 이렇게 설하셨습니다. 고독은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다. 그 거울 속에서 우리는 전생에 지어온 업을 보고 이번 생에 닦아야 할 마음을 봅니다. 혼자 밥을 먹는 일, 혼자 잠드는 일, 혼자 아픈 밤을 견디는 일. 이 모든 시간이 그대에게 묻습니다. 그대는 누구인가? 그대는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가? 그대 마음속에는 무엇이 남아있는가? 그 질문에 답하려는 과정에서 그대는 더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단단해집니다. 혼자라는 길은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나를 찾는 여정입니다. 그 여정 속에서 우리 마음은 부서지기도 하지만 다시 새롭게 태어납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진정한 침묵 속에 있었습니까? TV도 꺼진, 핸드폰도 내려놓은 오직 그대와 그대의 마음만 있는 그 시간을 기억하십니까?
혼자 살아가는 인생을 남은 인연이 모두 끊어진 삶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전생에 이어온 인연을 이제 정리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정리되지 않은 인연을 떠안고 다음 생으로 넘어가게 되면 또다시 같은 고통을 되풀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번 생에 혼자인 이들은 부처님이 허락하신 가장 높은 수행을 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홀로 가는 자는 두려움이 없고 함께 가는 자는 두려움에 떤다. 왜냐하면 홀로 가는 자는 잃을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혼자라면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주눅 들지 마십시오. 그대는 이미 해탈의 길 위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누구보다 고귀한 수행을 하는 사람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대의 가슴에 손을 얹고 그대의 심장박동을 느껴보세요. 그 박동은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오직 그대 혼자 견뎌온 것입니다. 부처님은 세상의 모든 만남과 헤어짐의 이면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고 설하셨습니다. 누군가와 깊이 이어졌던 관계가 어느 날 갑자기 단절되고 혼자라는 길 위에 서게 된 사람. 그는 우연히 혼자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전생에서 이어진 업의 기록이 숨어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서로 기대며 살고 싶어 합니다. 사랑하고 함께 웃고 함께 늙어가는 삶을 꿈꿉니다. 그러나 현실은 때로 누군가는 혼자 남겨두고 누군가는 떠나보내며 어떤 인연은 이어지고 또 어떤 인연은 완전히 끊어집니다. 이것을 단순히 운이 나빠서라고 생각한다면 불교의 깊은 가르침을 놓치게 됩니다. 화엄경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인다라망, 하나가 전체를 비추고 전체가 하나를 비춘다. 그대의 고독도 우주 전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대 혼자만의 고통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은 인연을 망가뜨리는 가장 큰 독이다. 전생에서 누군가를 독차지하려 했던 마음, 사랑을 소유하려 했던 마음, 상대를 나의 것이라 착각한 마음.
그 마음은 이번 생에서 정반대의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다시 말해, 집착이 강했던 사람일수록 이번 생에 혼자로 남게 되는 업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혼자의 길을 걷지 않고는 진정한 비움과 자비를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대가 누군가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그 사람의 자유를 빼앗았던 적은 없습니까? 나 때문에, 나를 위해 하는 말로 상대를 묶어두려 했던 순간은 없습니까? 전생에서 상대에게 준 상처가 깊었다면, 상대의 마음을 묶고 자유를 빼앗았던 기억이 있다면 그 업은 이번 생에 낯선 고독으로 되돌아옵니다. 혼자라는 현실을 원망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 고독은 벌이 아니라 수행입니다. 사람에게 지나치게 기대며 살던 자는 기대할 대상이 사라지는 삶을 겪고, 타인을 통제하려 했던 자는 통제할 대상이 없는 삶 속에 놓입니다. 누군가를 가두려 했던 자는 스스로가 고립된 자리에서 그 마음을 똑같이 느끼게 됩니다. 그 경험은 고통스럽지만 바로 그 고통이 업을 정화하고 마음을 단련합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깊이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세요. 그 호흡과 함께 전생의 집착도 함께 내보내는 상상을 해보세요. 반야심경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관자재보살이 깊은 반야바라밀다를 행할 때 오온이 모두 공한 것을 비추어 보고 일체의 고액을 건넜다. 그대의 외로움도 공합니다. 실체가 없습니다. 마음이 만들어낸 허상입니다. 부처님은 설하셨습니다. 남을 소유하려 하면 스스로를 잃는다. 남을 자유롭게 바라보면 스스로가 자유로워진다. 전생의 집착은 이번 생의 자유를 막습니다. 그래서 인연이 끊어지고 관계가 닿지 않고 혼자 남게 됩니다. 혼자라는 경험은 그대에게 묻습니다. 이제 누구에게 기댈 것인가? 이제 어디에 마음을 둘 것인가? 그리고 모든 시선이 멀어졌을 때 우리 마음은 결국 자기 자신을 보게 됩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거울을 보듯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까?
그 안에 무엇이 보였습니까? 좋은 관계 속에서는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즐거운 만남 속에서는 내 그림자를 돌아볼 여유가 없습니다. 고독 속에서만 사람은 자기 마음의 깊은 곳, 감춰진 상처, 잊어버린 죄, 묻어두었던 탐욕, 이 모든 것을 마주하게 됩니다. 전생에서 얽혔던 인연의 그물은 고독이라는 수행 속에서 서서히 끊어지고 정화됩니다. 혼자 산다는 것은 사람의 소중함을 배우는 기회이며 관계가 얼마나 연약한지, 얼마나 감사해야 하는지를 깊이 깨닫게 합니다. 이 깨달음이 없는 사람은 다음 생에서도 또 사람을 붙잡고 또 사람을 잃고 또 고독의 길을 되풀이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번 생에 혼자인 이들은 지금 거룩한 수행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대 주변에 아무도 없다고 상상해보세요. 세상에 그대 혼자만 남았다고 상상해보세요. 두렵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자유롭습니까? 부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서는 사람만이 집착을 놓는 법을 배운다. 홀로 걷는 사람만이 세상을 올바로 본다. 혼자라는 삶은 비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새롭게 채워지는 시간입니다. 과거에 왜곡된 사랑을 비우고 올바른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시간. 전생의 인연을 정리하고 다음 생의 밝은 인연을 맞이할 복을 모으는 시간. 이것이 바로 혼자 삶의 위대함입니다. 세상은 혼자를 가엾다 여기지만 불교는 그를 해탈에 가까운 자라 읽습니다. 다른 사람을 통해 자신을 알 수 있지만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서는 자신의 영혼을 알 수 있습니다. 전생에서 누군가를 울렸다면 이번 생에 스스로 눈물 흘리며 아픔을 배우게 되고, 전생에서 누군가에게 의무를 떠넘겼다면 이번 생에 혼자서 모든 것을 책임지며 마음을 길러갑니다. 그 괴로움의 시간이 길수록 업이 빠르게 녹아내리고 그 여정이 깊을수록 업은 더 크게 정화됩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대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 그때 누가 그대를 도와주었습니까? 결국은 그대 자신이 일어선 것이 아닙니까? 어떤 이는 이전 생에 그토록 얻고 싶던 사랑을 결국 잃지 않으면 비로소 집착을 놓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라는 공간 속에서 사랑의 본질을 배우고 함께함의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그대가 혼자라면 그대는 지금 가장 빠르게 성장 중이며 가장 깊게 수행 중이며 가장 크게 복을 쌓는 중입니다.
혼자는 포기된 자리가 아니라 해탈로 향하는 입구입니다. 고독은 상처가 아니라 완성의 신호입니다. 인연의 단절은 업의 청산입니다. 홀로 서는 삶은 다음 인연을 위한 준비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에 손을 얹어 보세요. 그곳에서 뛰는 심장을 느껴보세요. 그 심장은 태어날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쉬지 않고 그대를 살렸습니다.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오직 그대만의 생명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독은 마음을 깨우는 가장 깊은 종소리다. 지금 혼자인 그대, 그대의 영혼은 고요한 방 안에서 불타는 어둠이 아니라 빛나는 연꽃으로 조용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랍니다. 더러운 곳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 피어납니다. 그대의 고독이 바로 그 진흙입니다. 그 진흙이 깊을수록 연꽃은 더욱 크게 피어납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왜 하필 나인가? 왜 나만 혼자여야 하는가? 그러나 불교는 답합니다. 그대는 선택받은 자입니다. 누구보다 크게 피어날 연꽃이기에 그대에게 고독이 주어졌습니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그대 마음속에 연꽃 한 송이가 피어오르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천천히, 조용히, 아름답게 피어나는 모습을. 그대가 지금 홀로 있는 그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연꽃이 피어날 자리입니다. 견디고 버티며 마음을 닦아내는 그 모든 순간 업은 줄어들고 복은 자라납니다. 고독 속에서 자란 마음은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깊고 넓은 사랑을 품게 됩니다. 그대가 누군가를 만나 그 사랑을 나눌 날이 온다면 그 사랑은 얕은 연민이 아니라 깊은 이해로부터 흘러나오는 사랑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해탈의 고독입니다. 혼자의 시간을 통해 그대는 더 큰 사람이 되고 더 큰 연꽃이 되며 더 큰 자비를 품게 됩니다. 당신은 언제 마지막으로 나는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까? 지금 이 순간 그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괜찮다. 나는 홀로 서 있지만 괜찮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설 수 있는 이는 진정으로 강한 사람이다.
누군가가 곁에 있을 때 우리는 스스로를 잊습니다. 상대에게 기대어 살며 마음의 중심을 잃습니다. 그러나 혼자 있는 순간 그대 마음의 진실이 드러납니다. 그동안 외면해왔던 외로움, 피해왔던 상처, 숨기고 싶었던 마음의 그림자 모두가 어둠 속에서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그때 우리는 두려움을 느낍니다. 하지만 불교는 말합니다. 그 두려움이 그대를 깨웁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을 느껴보세요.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길게 내쉬세요. 그 호흡 하나하나가 그대를 살립니다. 혼자라는 경험은 우리 마음을 비우는 과정입니다. 가득 차 있던 집착이 내려놓아지고 그 자리에 자비가 들어옵니다. 사람 없이도 마음이 고요할 수 있고 누구의 손도 붙잡지 않아도 걸을 수 있음을 몸으로 배웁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은 다른 어떤 수행보다 깊습니다. 고독 속에서 그대는 탐욕을 내려놓고 집착을 놓아버리고 미움과 질투를 태워버립니다. 그 모든 소멸이 그대의 업을 줄이는 과정입니다. 부처님은 설하셨습니다. 모두를 잃은 자리에서 모든 것을 얻게 된다. 빈 자리는 복이 채워진다. 혼자 산다는 것은 삶의 책임을 전부 자기 손에 쥔다는 뜻입니다. 실패도 성공도 눈물도 기쁨도 모두가 그대 마음의 기록이 됩니다. 그 기록은 고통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은 그대 마음을 씻어내는 맑은 물입니다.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대가 울었던 밤. 그 눈물이 아무 의미 없었습니까? 아닙니다. 그 눈물이 그대를 정화했습니다. 눈물이 흐를 때 그대 영혼이 정화되고 마음의 뿌리가 단단해집니다. 고독 속에서 그대는 자신을 깊이 들여다봅니다. 상대에게 바라던 사랑을 스스로에게 주는 법을 배웁니다. 스스로를 위로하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스스로를 격려하는 그 과정이 해탈을 향한 길입니다. 언젠가 누군가 다시 다가와 그대를 사랑하게 되더라도 그대는 그 사랑에 집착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대가 이미 혼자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스스로 깨달아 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양손을 펴보세요. 손바닥을 위로 향하게 하세요. 비어 있습니까?
그 빈 손이 바로 자유입니다. 그대가 사랑을 잃었다고 생각했을 때 사실은 사랑의 본질을 깨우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대가 인연을 잃었다고 믿었을 때 사실은 다음 인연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대가 혼자라고 느꼈을 때 사실은 해탈에 가까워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홀로 있을 때 흔들리지 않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부처의 마음이다. 혼자라는 현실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원망하지 마십시오. 그대가 홀로 있는 지금 그대 마음의 연꽃은 불 속에서도 어둠 속에서도 조용히 피어나고 있습니다. 그대의 내면에서 자란 그 연꽃은 언젠가 누군가를 따뜻하게 품고 더 많은 중생을 감싸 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해탈의 고독이 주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그러니 혼자라는 길 위에서 당당히 걸어가십시오. 고개를 떨구지 마십시오. 마음을 움츠리지 마십시오. 잠시 눈을 감아보세요. 깊게 호흡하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부처님이 허락하신 가장 신성한 수행의 길 위에 있다. 그 고독을 품으십시오. 그 침묵을 사랑하십시오. 그 눈물을 존귀하게 바라보십시오. 그대는 지금 이 순간도 홀로 서서 빛나고 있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